여러분들이 어렸을 때 많이 보셨을 장난감입니다. 잘 기억이 안 나시나요? 이러면 기억이 좀 나실 겁니다. 참고로 저는 저렇게 염색되어 있는 강아지가 있는 미용실은 잘 안 가는 편입니다. 아무튼 이런데도 기억이 안 나시나요? 맞습니다. 보통은 이런 곳에 담겨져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사고 싶어서 보기만 했던 편이었을 겁니다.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이거 샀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어렸을 때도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괴상한 소리에 꾸릉이는 반응합니다. 소리의 근원지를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아까 들었던 처음 듣는 소리의 정체에 대해 계속 궁금해합니다. 소리 한 방으로 꾸릉이의 장난감들은 모두 한 번에 찬밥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소리의 정체를 밝혀줍니다. 하지만 아직은 이게 아까 그 소리의 정체인 줄 모르는 것 같으니 스위치를 켜줍니다. 보통 꾸릉이는 꼬리 각도만 봐도 현재 어떤 감정인지 대략적으로 유추가 가능합니다. 지금은 꼬리가 빨딱 쓴 걸로 보아 소리의 정체를 알게 되어 굉장히 흥분한 상태입니다. 조금 지나니 꼬리가 완전히 바닥에 붙어버렸습니다. 이럴 때는 관심도가 조금 떨어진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재미없어.
하지만 다시 꼬리를 빨딱 세워 장난감에게 다가갑니다. 계속 보다 보니 점점 장난감에 적응이 되어 꼬리가 슬며시 내려갑니다. 이제 완전 적응도 되었으니 장난감을 이리저리 살펴봅니다. 하지만 여자친구는 이 소리에 적응하지 못했습니다.
뭔 소리야? 여보야! 여보야, 시끄러워! 여보야! 얌마!
하도 뭐라고 해서 스위치를 껐습니다.
또 뭐하게?
그리고 시끄럽다고 하던 여자친구 옆에 스위치를 켜줍니다.
아.
꾸릉이는 여자친구 옆이라고 재롱을 떱니다. 그리고 몰랐는데 이게 마사지용으로 써도 좋겠더라고요. 얘 뭐하냐? 제가 아파해서 의기소침해 있는 꾸릉이입니다. 아니 이 정도면 거의 팬티인데? 아, 오줌을 싸고 그냥 자고 있는 거였습니다. 그 틈을 타 꾸릉이의 케이지는 염색 강아지가 차지해버렸습니다. 꾸릉이의 공간을 차지해 신나하는 강아지입니다. 하지만 꾸릉이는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결국에는 내려와서 염색 강아지를 손으로 빼줍니다.
야, 뭐 어디까지 집어넣어. 안 돼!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금등짝 금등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금등 금등 금등짝.